에! <laughs> 목이 갈라졌어. 아유, 자, 죄송합니다. 자, 엔지 아니에요. 그냥 가요. 아, 에요. 오케이, 오케이. 자, 에요. 에르르르르. 자, 여러분 짧게 한 몇 분간만 이제 말씀드릴게요. 이건 이제 정규 수업 아니고 짤특강으로 올리는 겁니다. 자, 우리 경찰 수험생들이든 어떤 수험생들은요, 이거 꼭 좀 들으셔야 돼요. 자, 지금 우리가 이제 우리 경찰 수험생들은 팔월 삼십일일이죠. 그렇죠? 이 차 시험이. 근데 지금 현재 오늘 날짜가 며칠입니까? 유월 십삼일인가요? 오늘? 어쨌든 자, 요거 잠깐 보세요, 여러분. 지금 제가 제목을 뭐라고 적었습니까? 제발 백 점 맞을 생각하지 마. 그렇죠? 이게 뭔 뜻이냐면, 자, 공부할 때 너무 완벽하게 하려고 좀 하지 마세요. 자, 우리 경찰 순경시험은 기본적으로 몇 점 정도 맞으면 합격선입니까? 팔십 점 정도면 지금 합격선이에요. 자, 커트라인이 어, 이번에 남경 같은 경우는 한 칠십칠 점인데도 합격한 지역도 있고 지역마다 조금씩 다릅니다. 또 여경 같은 경우는 팔십 점이 좀 넘어야 되고, 어쨌든 자, 그러면 우리가 대충 팔십 점 정도를 맞으면 어떻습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해가지고 이 언저리에서 합격할 수가 있다고요, 일단. 됐습니까, 여러분? 물론 구십 점, 뭐 평균 뭐 한 구십오 점 뭐 이렇게 맞아서 넉넉하게 합격하면 너무너무 좋겠지만, 일단 우리 필기 합격만 봤을 때, 자, 여러분, 그런데 우리는 공부를 어떻게 합니까? 책상에 앉으면 팔십 점 목표로 공부합니까? 백 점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까? 머릿속에 온통 백 점이야. 아니면 그냥 한 자, 하나 정도 틀리고 구십오 점. 그러니 어떻습니까? 열심히 공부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오늘 하루 종일, 근데 본인 마음에 안 들어. 왜 마음에 안 듭니까? 기준이 몇 점이기 때문에? 백 점이기 때문에. 아, 난 백 점 맞을 정도로 해야 되는데 오늘 했더니 느낌상 한 칠십 점, 팔십 점 정도밖에 공부 안 한 것 같아. 어떤 느낌상. 그럼 어때? 만족해요? 항상 불만족해요? 그렇죠. 근데 실질적으로 어떻습니까? 그 정도 공부하면 합격이라고요. 제발 좀 만족 좀 해라 라는 소리입니다. 자꾸 불만족, 불평, 불만을 자꾸 느끼니까 자기 만족을 못 느끼니까 어때요? 공부에 재미가 있어요? 재미가 없어요? 재미가 없죠. 그리고 맨날 떨어질 것 같고. 이해하셨습니까? 그래서 제발 백 점 맞을 생각하지 마라! 이야기를 좀 제가 드리고 싶은 거예요. 자, 그리고 또 하나. 이 백 점이라는 이야기에는요, 뭐가 숨어 있냐면, 잘 들으세요. 정말 중요한 내용입니다. 여기에 뭐냐면 자꾸 뭡니까? 완벽이라는 내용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완벽해야 합격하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심지어 백 점 맞은 애들도요, 완벽해서 백 점 맞은 게 아니에요. 운이 좀 좋았던 거야. 한 두어 개 찍었는데 맞은 거예요. 이해하시겠습니까? 자, 자꾸 그러니까 완벽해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하시면 안 돼요. 자, 여기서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완벽해야 된다는 생각 중에 하나가 여러분들 망가뜨리는데, 자, 칠판 보세요.
지금 우리 팔월 삼십일일 날 시험입니다. 그렇죠? 팔월 삼십일일. 지금이 이제 유월 중순이고요. 자, 여기 이제 유월 달 그리고 칠월 달. 여기가 이제 팔월 삼십일일 시험 보는 날인데, 자, 어떤 생각을 보통 갖고 있냐면 수험생들이 한 요 칠월 말까지, 여기가 칠월, 칠월이 삼십일까지인가요? 뭐 어쨌든 자, 요 정도까지, 요때까지 어떻다? 완벽하게 끝을 내야 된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공부를. 어때요? 지금 요 남은 기간, 자, 우리가 일 차 시험을 언제 봤었습니까? 사월 이십칠일 날 봤었어요. 요거 끝나고 나서 이제 이 차 시험 준비했을 거 아닙니까? 근데 보통 대부분 어떤 생각하냐면 칠월 말, 칠월 말에는 내가 다 어느 정도 끝내야 된다. 칠월 말에. 요런 생각 본인도 하고 있어, 안 하고 있어? 하고 있죠. 다 하고 있어요, 지금. 그러고 어떤 생각? 팔월 달에는 뭐 한다? 이제 나머지 전체적으로 정리하겠다. 그쵸? 아주 좋은 생각입니다. 정말 이상적인 생각이에요. 그래서 칠월 말에 예를 들어서 모의고사 점수라든지 그런 걸로 봤을 때 칠월 말 정도에 대충 몇 점 만들어 놓고 싶다? 한 구십 점, 어, 딱 구십 점. 칠월 말에, 칠월 말에 몇 점 만들고 싶다? 구십 점 만들고 팔월 이 한 달 동안 어떻다? 정리를 더 해가지고 백 점으로 가야지. 아주 좋은 생각입니다. 네, 다 이러고 있죠. 핵 공감하시죠, 여러분? 근데 자, 사월 이십칠일 날 일 차 시험 끝나고 나서, 사월 이십칠일 일 차 시험 끝나고 나서 뭐 떨어졌겠죠, 지금 이 차 준비하니까. 어때요? 그래서 지금 이미 오월 달까지 멘붕이 왔어. 그래서 오월 달까지 공부 제대로 안 했어. 맞잖아요, 현실적으로. 그래 안 그래? 맞죠, 여러분? 자, 그러면 오월 달까지 그냥 어리버리 하다가 시간 보냈어요. 그럼 유월 달입니다. 제발 근데 여러분 현실적인 생각하시라고. 그럼 유월 달, 칠월 달 두 달 동안 어떻게 완벽하게 구십 점을 만드나? 그 정도로 두 달 만에 구십 점 만들 실력이었으면 이미 합격했었어야지. 제발 여러분들은 이상한 생각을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좀 그런 생각 하지 마세요, 제발. 맞아, 안 맞아요, 지금? 그럼 제가 드리는 말씀이 뭐냐면 이 한 달을요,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칠월 말까지 내가 구십 점 만들겠다 이런 생각하지 마시라고요. 자꾸 이런 생각하니까 어떻습니까? 지금 유월달, 칠월달에 마음이 바빠요, 안 바빠요? 되게 바쁘죠. 그러니까 매일매일 공부해도 어떻습니까? 만족감이 와요, 안 와요? 안 오죠. 목표는 백 점인데다가 칠월 말까지는 최소한 구십 점 만들어야 되는데 이런 생각을 하고 있으니 매일매일 해도 뭡니까? 해도 해도 끝이 없는 것 같지. 안 되지. 여러분, 불가능한 목표입니다. 칠월 말까지 구십 점을 만드는 건 불가능한 목표예요.
불가능한 목표를 정해놓고 계속 자기를 쪼으니까 이게 공부가 제대로 된다 안 된다? 안 되는 거예요. 이런 친구들은 대부분 언제 포기하게 되는지 아십니까? 한 칠월 중순쯤에 이제 포기각이 나옵니다. 왜? 자기 목표가 뭐니까? 칠월 말이 목표니까 지금. 여러분들은 지금 팔월 말을 목표로 해야 되는데 칠월 말을 목표로 잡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어때? 칠월 중순쯤 되면 포기각이 딱 나와요. 아, 난 안 되겠구나. 뭐가 안 된다? 칠월 말까지 구십 점 만드는 목표가 된다 안 된다? 이게 안 된다 라고 해서 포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때부터 공부에 대한 집중력이 생겨 안 생겨요? 안 생기죠 당연히. 포기각이 된다는 거예요. 포기각. 한 달 이상 남았는데 벌써 포기하는 거예요. 얼마 해놓고? 한 달 반 해놓고. 미친 거예요. 삼 개월을 준비할 수 있는데 한 달 반을 잡고 했다가 그냥 포기하는 거예요. 이런 결과가 나오는 거예요. 이해됩니까? 지금 제가 드리는 말씀이 여러분? 그러니까 결론은 뭐냐면 제발 이거를 이렇게 하지 마라. 불가능한 목표다. 지금부터 핵심 요약 듣고 기출천재 들으면 가능할까요? 가능합니다. 네가 안 했을 뿐이에요. 근데 여기서 학생들은 가능합니까가 뭐냐면 칠월 말까지 구십 점 가능할까요? 그걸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면 이때는 안 볼 거예요? 이 팔월 한 달은 안 봐요? 그러면 이때는 실력이 안 올라갑니까? 왜 여기를 자꾸 목표로 잡으시냐고. 예, 지금 유월 중순입니다. 지금 남은 기간 동안 팔월, 팔월 삼십일일 시험이니까 팔월 삼십일까지도 끝까지 공부해야 돼, 안 해야 돼요? 예. 아니 뭐 굳이 순서대로 한다면 여기에서 뭐 칠십 점, 이 정도에 팔십 점, 이 정도에 가서 마지막에 뭐 구십 점까지 만들면 될 거 아닙니까? 굳이 생각을 한다면 이렇게 가야 되는데 왜 여기서부터 바로 구십 점 만드냐고. 지금부터 해가지고 한 내가 지금 칠월 말까지 한 칠십 점 정도 만들어 놓는다. 칠십 점에서 칠십오 점. 여기서 칠십 점에서 칠십오 점이라는 건요, 아무리 시험이 어려워도 내가 최소한 무조건 칠십에서 칠십오는 내가 맞을 수 있는 능력. 됐나요? 아, 그럼 막말로 칠십오 점을 내가 확실하게 맞았어. 그럼 한 두어 개 찍어가지고 맞출 수도 있어 없어요? 그럼 팔십 점, 팔십오 점도 나올 수가 있는 점수라는 거예요. 찍어서 칠십 점이 아니고 안 찍어도 무조건 칠십 점, 칠십오 점 나오는 실력. 됐나요? 그 정도는 어때요? 부담돼 안 부담돼요? 부담 안 되죠. 백 점을 자꾸 목표로 잡고, 그리고 한 달이나 훨씬 남았는데 칠월 말에 내가 어? 최소 그냥 넉넉하게 구십 점 정도 맞는 그런 실력을 만들겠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자꾸 답답해지는 거예요. 조급해지고 불안해지고. 왜? 불가능한 목표를 잡았으니까 당연히 불가능하다고 자꾸 불안, 못, 못할 것 같다는 생각이 자꾸 드는 거죠. 못하는 목표를 잡으신 거예요, 지금 여러분들이. 알겠니?
여러분 마음 편해지라고 제가 이야기 드리는 게 아니고요. 제발 좀 이상한 생각을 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지극히 정상적인 이야기 드린 겁니다. 또 제가 불가능하다는 이야기 하니까 또 자존심 상하십니까? 나는 가능한데? 그럼 하세요. 네 마음대로. 하세요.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 드렸습니다. 정리해 드릴까요? 그래서 어떻게 하라고 또 정리가 안 되시는 분들도 있죠? 정리해 드릴게요. 자, 조급하게 생각하지 마라. 제발 칠월 말까지 뭐 넉, 완벽하게 끝내놓는다는 생각을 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리고 백 점 맞을 생각도 하지 마라. 됐습니까? 그래서 칠월 말까지 목표를 잡는다라면 어떤 목표를 잡으셔라? 칠십오 점 적습니다. 이때 칠십오 점은 찍어서 맞는 칠십오 점이 아니고 찍은 거 다 틀리고 내가 아는 것만 맞춰도 몇 점이 나와야 된다? 칠십오 점. 그 정도 하시면 돼요. 그러고 어떻게? 요 남은 한 달 동안 어떻게 한다? 또 하는 거예요. 못한 거 있으면 이따 또 하시면 돼요. 됐습니까? 그렇게 해서 어떻다? 두 문제 더 맞춰요. 그럼 두 문제, 칠십오 점에서 더, 두 문제 더 맞추면 몇 점입니까? 확실한 팔십오 점이 나와요. 확실한 팔십오 점 나오면 무조건 합격이에요, 여러분. 거기에 찍은 거 한두 개 맞춰주면 구십 점, 백 점이 나와요. 그렇게 여유롭게 생각하시라고 공부를. Say yeah? 오케이. 여기까지입니다. 자, 질문 있으신 분들은 네이버 카페로 한 번 더 상담, 예, 비공개 글로 요청하시면 됩니다. 오케이.